세상 흐름을 읽고 기회를 만드는 돈길뉴스. 세금을 아껴주는 마법의 통장, ISA와 연금저축 둘 다 좋다는데 도대체 뭘 골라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같은 국내 주식을 직접 사고 싶다면 ISA, 당장 연말정산 환급이 급하다면 연금저축입니다. 이 둘은 목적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ISA는 의무가입 기간이 딱 3년입니다. 결혼이나 내 집 마련처럼 몇 년 뒤에 쓸 목돈을 만들 때 제격이죠. 반면 연금저축은 이름 그대로 노후 대비용이라 은퇴 전까지 쭉 가져가는 장기 레이스입니다. 투자 가능 상품도 결정적인 차이가 있죠. ISA는 만능입니다. 현금, ETF는 물론 국내 개별 주식까지 직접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저축은 개별 주식 투자가 불가능해요. 펀드나 ETF로 간접 투자만 해야 하죠. 가장 중요한 세금 혜택과 한도 꼼꼼히 따져볼까요? 연금저축은 세액공제가 강력합니다. 연간 1,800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연말정산 때 최대 900만 원 한도로 세금을 환급받습니다. 나이도 소득도 상관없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반면 ISA는 비과세가 핵심입니다. 수익이 나도 일정 금액까지는 세금이 0원, 그 이상도 9.9%라는 낮은 세율로 끝냅니다. 입금 한도는 연간 2천만 원 최대 1억 원인데 올해 못 채운 한도는 내년으로 이월도 됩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나이는 만 19살이 넘어야 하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가입할 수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그래서 베테랑들은 이렇게 합니다. 일단 ISA로 3년 동안 목돈을 굴리고 만기된 돈을 연금저축으로 옮겨서 추가 세액공제까지 챙기는 전략을 쓰는 거죠. 자, 여러분의 선택은 3년 뒤에 목돈인가요? 아니면 든든한 노후인가요? 여러분의 자금 계획에 딱 맞는 계좌는 무엇입니까? 더 많은 속보는 채널 구독 후 확인하세요.